안녕하세요 여러분, 렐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주말에 서일페 갔다 와서 구매한 것들 하울해보고 24년도 1월 다이어리 구경하고 다꾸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먼저 서일페에서 구매해온 스티커들부터 구경해볼게요. 저는 원래 서일페를 일요일날에 가려고 했는데 토요일날에 서울에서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토요일날 좀 늦게 3시 정도에 다녀왔어요. 스티커는 이번에는 팩으로는 구매 안하고 새해 스티커만 몇 개씩 구매해왔습니다. 이 키티 봉지는 서일페를 갑자기 간 거라 스티커를 넣어서 들고 다닐 만한 쇼핑백을 안 가지고 갔었는데 다니스토어 작가님께서 이 키티 봉지를 주셔가지고 여기에 스티커를 다 담아왔어요. 뭐가 많아 보이지만 이번에는 몇 군데 가지도 않았고 다 개별이라서 약간 짧은 하울이 될 것 같아요. 그럼 하나씩 한번 뜯어서 구경해 볼게요. 먼저 이 아크릴 볼펜, 솜씨 작가님네 가서 뽑기를 한번 해보다가 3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하트에 매달려 있는 키 볼펜을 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잘 써지는지 한번 볼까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귀여운 키가 두 마리 있습니다. 저는 핑크를 좋아해서 핑크색으로 골라왔어요. 오, 글씨가 엄청 잘 써지는데요? 제가 다른 작가님들 거 아크릴 볼펜을 좀 많이 구매했었는데 볼펜이 쓰다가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다꾸할 때 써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무튼 잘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은하네 부스에서 구매한 거예요. 은하네 부스에서 스티커를 구매하지는 않았고 이 배불뚝이 삐오 그립톡을 구매해왔어요. 이 그립톡을 사면서 작가님께서 덤을 넣어주셨어요. 그립톡이 인기가 엄청 많아서 몇 개 안 남았더라고요. 이 삐오도 하나 남아가지고 더 늦게 갔으면 못 살 뻔했어요. 이렇게 덤에는 Happy New Year, 내년 24년도가 청룡띠 해더라고요. 그래서 스티커 구경하는데 용들이 막 <laughs> 엄청 많아가지고 용 스티커를 좀 잔뜩 사오긴 했는데 이렇게 3장이나 넣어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 모조지가 아니라 사각 스티커네요. 사각 스티커도 하나 받았고, 그리고 이거는 약간 엽서는 아니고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기 좋은 약간 그런 거예요. 여기도 삐오가 있네요. 삐오 크리스마스. 저는 뿌오보다 삐오가 더 좋습니다. 인형도 삐오로 작년에 서일페 가서 삐오로 입양해왔어요. 다음은 제리베이커리.
이거가 신상으로 나온 복주머니 쿠션, 용 컨셉으로 나온 스티커고 저는 이거 한 장만 구매했어요. 남자친구랑 같이 서일페를 방문했는데 남자친구한테 물어가 보면서 귀여운 걸로 골라왔습니다. 이렇게 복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서 새해 다꾸 해주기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골라왔어요. 이렇게. 이거는 인스타 팔로우 이벤트로 나눠주신 사각 스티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오려서 쓰는 모조지 같습니다. 다음은 평화조각에서 구매한 것들이에요. 이거는 새해 스티커는 아니지만 유태 스티커가 너무 예뻐서 두 장을 데리고 왔어요. 이거는 일상 관련된 스티커고요. 제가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약간 일하다가 뻗어있는 것도 제 모습을 보는 것 같고 아침에 일어나면 맨날 뒹굴뒹굴 거리는 것도 제 모습 같아가지고 이 일상 스티커 하나랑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맛있는 거 먹으러 한 일주일에 한 번? 주말에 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맛있는 거라기보단 간이 좀 약한 뭐 국수라든지 샤브샤브 이런 걸 먹으러 다니거든요. 그럴 때 써주려고 이 축제 스티커도 사왔습니다. 그냥 먹고 있길래 사왔어요. 그리고 덤으로 받은 이런 모조지들, 이건 팬더 친구랑 뿌이하고 있는 사각 스티커랑 이건 또또프렌즈 작가님이랑 작전모의에서 콜라보한 스티커인 것 같아요. 스노우볼 스티커인데 이렇게 칼선이 나 있습니다. 다음은 아몰랑 스튜디오에서 구매한 것들이에요. 너무 귀엽다 스티커. 아몰랑에서도 한 장만 구매했고요. 청룡과 한복을 스티커를 구매했어요. 이것도 용이 있고 아몰랑 친구가 복주머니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새해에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구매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건 덤으로 받은 스티커. 이건 이렇게 칼선 들어가 있는 스티커고요. 엄청 큰데요? 표구할 때 쓰면 예쁘겠다. 이것도 용이랑 같이 있는 얘도 이렇게 칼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오려서 쓰는 모조지도 두 장 넣어주셨어요. 다음은 크리미크럼즈에서 구매한 거. 크리미크럼즈는 정말 처음으로 구매하는데 제가 다꾸러들이랑 모여있는 단톡방이 있어요. 거기서 크크 스티커가 너무 귀엽다 해가지고 부스 구경 갔다가 스티커를 구매해왔습니다. 근데 진짜 귀엽더라고요.
이번에도 역시 용이랑 관련된 것만 구매해왔고 저는 길몽 스티커로 구매해왔어요. 이거 스티커 색감이 진짜 예뻐요. 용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피스도 생각보다 크고 이게 한 피스예요. 너무 귀엽죠? 저는 제일 귀여운 스티커가 길몽이라서 이걸로 가지고 왔습니다. 덤으로 이렇게 모조지 넣어주셨어요. 복주머니랑 딸기. 그리고 다음은 포크포크에서 구매한 스티커예요. 포크포크는 맨날 오프 행사 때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가지를 못했는데 그냥 구경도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좀 늦은 시간에 방문해서 그런지 부스 앞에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가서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쇼핑하면서 제일 편했던 게 카드 결제가 돼가지고 결제가 빨리빨리 되니까 좋더라고요. 스티커 사고 카드 결제 바로 하고 다른 부스로 넘어가는 게 이게 좀 시간이 빨라져서 굉장히 쇼핑하는 데 있어서 좀 편하고 좋았어요. 포크포크에서는 이거 하나만 구매했고요. 색감이 좀 비비드하면서도 파스텔인데 용이 너무 귀여워요. 저는 이 스티커가 마음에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사실 포크포크 스티커는 팩으로 구매할까도 많이 생각했는데 이것만 가지고 왔어요. 나머지는 다 덤이에요. 덤이 제일 많이 들어있는 부스가 아니었나 싶네요. 이것도 약간 모조지 같은 거 두 장 넣어주셨고요. 이거 다이어리네? 이렇게 접어서 사용하는 건가? 여튼 이렇게 다이어리 모조지 두 장이랑 이거 부적, 대박 부적, 부적도 하나 넣어주시고 이건 포크포크 친구들 스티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칼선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귀엽다. 스티커 하나만 샀는데도 이렇게 덤을 잔뜩 넣어주셨어요. 이 토마토 탈 쓰고 있는 친구도 있습니다. 귀여운데? 이거는 포크포크 써져 있는 스티커고요. 약간 봉투 마감할 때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키위 개구리 스티커도 한 장 주셨어요. 오, 짱인데요? 다음은 다니스토어에서 구매한 스티커입니다. 제가 지금 조명이 약간 좀 고장나서 조명을 안 켜고 영상을 찍고 있다 보니까 살짝 영상이 어두울 수도 있습니다. 다니스토어에서는 팩을 하나 구매했어요. 약간 새해랑 관련된 스티커는 아니지만 제가 지금 다니스토어 쿠폰 스티커를 모으고 있어가지고 팩 하나 구매하고 이거 뽑기왕 댕댕 스티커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팩은 포슬포슬 베이커리 팩이에요. 이게 신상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모조지, 크로와상 모조지랑 식빵 모조지, 그리고 메론빵, 이거는 딸기빵일까요? 이렇게 빵 모조지가 4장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는 3장이고 잘라서 쓰는 모조지가 2장 들어있어요. 이건 포슬포슬 베이커리, 이거 소금빵이랑 댕댕이 친구가 식빵에 막 빵에 껴있네요. 귀엽다 이거. 아, 이건 도너츠래요. 포슬포슬 도너츠. 도너츠는 약간 핑크 색감이라서 너무 귀엽다. 댕댕이가 도넛을 대굴대굴 굴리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제가 요즘 다이어트해서 디저트를 잘 못 먹는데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그리고 메론빵. 댕댕이가 메론빵 위에 올라가 있는 거랑 메론빵 사이에 껴있어요. 댕댕이가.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다꾸하면서 하나씩 잘라가지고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제가 서일페 다꾸하면서 이 스티커를 써주려고 가지고 왔는데 서일페 다꾸는 크리스마스 스티커로 꾸며버렸지 뭐예요. 제가 12월 달에는 크리스마스 스티커로만 다꾸하려고 계획을 했던 거라 이거는 나중에 오프 행사 갈 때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덤으로 받은 스티커입니다. 이거 서일페 스티커랑 이거는 12월 새해 이게 쿠폰 스티커예요. 그리고 이거는 모조지. 이게 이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서 스티커로 나온 줄 알았는데 스티커로는 없더라고요. 이거를 한번 붙여볼까요? 어라, 이거 12월 달에 있는데 이것도 12인데 어떻게 붙이는 거지? 그냥 1월 달에 붙이면 될까요? 이거 참 난감하네. 이렇게 붙이는 걸로 나중에 여쭤보면 되겠죠? 그래서 다니스토어에서 구매한 것들은 이렇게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딩굴댕굴에서 구매한 스티커입니다. 딩굴댕굴에서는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작가님을 뵙고 싶었는데 작가님이 화장실 가셔서 <laughs> 없다고 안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작가님은 못 뵙고 왔는데 딩굴댕굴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서 두 장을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하나는 행운이 찾아와용 스티커고요. 용이 행운을 가져다주는 네잎클로버를 잔뜩 가져다주고 있는 스티커가 너무 귀엽죠. 이렇게 행운이 함께용 스티커도 구매해왔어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주신 눈송이 모조지실. 예쁘다. 이렇게 칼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작가님 명함 같은 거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도무송입니다. 미루씨로 반반 그려져 있는 스티커 같아요. 맞나? 진짜 그렇게 생겼네? 이렇게 도무송.
스티커 하나랑 이렇게 미루시로 같이 있는 리무버블 스티커 한 장 넣어주셨습니다. 다음은 허니올 스튜디오에서 구매한 스티커예요. 구매라기보단 뽑기를 한번 했는데 5등이 당첨돼서 스티커를 하나 받아왔습니다. 허니올도 처음 간 부스고, 아, 우와, 볼펜도 하나 넣어주셨네요. 뽑기에서 제가 가져온 스티커는 영화관 울피불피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게 저는 허니올 스티커를 처음 봤는데 이 캐릭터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영화도 많이 보고 해서 영화관을 가지고 왔어요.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새해에 돈 들어오는 부적. 그리고 이 볼펜도 허니올이 써져 있네요. 이 볼펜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노프렌즈. 리노프렌즈도 제가 팩으로 구매할 생각은 없었는데 개별 스티커로 구매하려고 했는데 갖고 싶었던 개별 스티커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DP용이라서 샘플용이라 그냥 리노니까 다 구매하자 해서 그냥 팩으로 구매해왔습니다. 윈터팩으로 구매해왔고요. 이거는 계산하는 곳 앞에 작가님이 마음대로 가져가라고 냅두신 용들 이렇게 색깔별로 하나씩 가지고 왔어요. 귀여운 트리에 박혀있는 <laughs> 리노 친구 스티커, 대왕 트리네요. 텃밭을 만들어요 스티커도 받았습니다. 이거는 바인더에 꽂아져 있는 스티커인데 두 장이 됐네요. 윈터팩을 한번 뜯어볼까요? 작가님이 유튜브 잘 보고 계신다고 해주셔가지고 완전 좋았답니다. 제가 진짜 아쉽게 리노 이거 쿠폰 스티커를 초반에 잘 모으고 있었다가 구매를 젤리크루에서 들쑥날쑥하면서 구매를 해서 쿠폰을 못 모았더라고요, 몇 개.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쿠폰 인증을 못했지만 내년에도 다시 하신다면 그때는 꼭 참여해보려고요. 윈터팩에는 이렇게 5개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이 스티커를 사려고 했다가 재고가 다 나가서 팩으로 <laughs> 구매했어요. 이게 딱 용 스티커라서 이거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팩으로 산 게 다 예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오르골 하우스, 약간 다 핑크 컨셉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있는 게 오르골 친구인가 봐요. 그리고 이거는 새콤달콤 귤. 약간 제 모습 같기도 한데 추운 겨울에는 역시 이불 덮고 귤 까먹는 게 제일 힐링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건 24년도 청룡 스티커. 24년도에 첫 출근. <laughs> 넥타이 메고 있는 거 너무 귀엽다. 그리고 겨울 조각모. 이거 겨울 다꾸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네요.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나와서 제가 지금 잘 쓰고 있는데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한파주의보. 올해는 별로 안 추운 것 같아요. 작년보다. 날씨가 약간 오락가락 하는데 이 스티커를 쓸 날이 오겠죠? 이렇게 리노에서 구매한 것들. 스티커는 생각보다 별로 구매를 안 한 것 같아요. 총 10개의 부스를 갔다 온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갔다 왔네요. 새해 스티커를 이렇게 많이 사왔으니까 24년도 1월달 다이어리도 한번 구경해보고 다꾸를 한번 꾸며볼게요. 다이어리는 텐텐에서 구매했고요. 이 다이어리가 다꾸러분한테 추천받아가지고 구매한 다이어리인데 유선 다이어리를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텐텐에서 구매한 B 플러스 W 스포츠 노트 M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읽는 게 맞나요? 저는 화이트로 구매했어요. 근데 화이트 말고도 블랙도 있습니다. 이 다이어리가 방금 도착한 뜨끈뜨끈한 다이어리입니다. 약간 두꺼운 책 느낌인데 이렇게 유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 펴져요. 오, 다꾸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두께도 얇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커버를 뺄 수 있다고 했는데 빼서 표구를 해줄 수 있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빼서 여기에다가 표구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버려. 표구를 두께를 보니까 <laughs> 한 3월달까지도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엄청 많네요. 이 표구는 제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새 다이어리에 다꾸를 한번 해봐야겠죠? 스티커를 골라야 되는데 오우, 스티커가 너무 많아서 뭘 해야 되나? 아몰랑을 먼저 써볼까요? 아몰랑을 모조지랑 같이 한번 써볼게요. 마테가 진짜 없네. 마테를 뭘로... 이거 어리틀 작가님 마테인데 제가 손톱 때문에 잘 못 꺼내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꺼내야지만. 어리틀 작가님 마테로 한번 위에만 붙여주고, 아직 새해가 되지는 않았지만 뭔가 하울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다꾸도 이렇게 해줍니다.
오, 귀엽다. 이 친구들은 여기? 여기? 어우, 큰 게 하나 더 남았네. 여기? 이게 맞나 싶지만 유선이 쉽지만은 않구나, 다꾸가. 그리고 날짜를 붙여줘야 되는데 날짜는 우리 뽀기 알파벳으로 새해니까 그리고 알파벳은 노란색으로 Hello. 새해 계획은 다 세우셨나요? 저는 <laughs> 계획이 없습니다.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라 저는 아직 계획을 세우지 않았어요. 이렇게 hello까지. 이러면 끝입니다. 새해 다꾸를 먼저 한 거라서 스티커만 붙여주고 일기는 1월 1일 날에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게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서일페에서 구매한 스티커들도 하울해보고 스티커로 다꾸까지 해봤는데요. 새해가 청룡띠라서 스티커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낌없이 마구마구 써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새해에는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랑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